오늘 소요리 문답 제2문, 하나님께서 무슨 규칙을 우리에게 주시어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을 지시하셨는가? 답은 신구약 성경에 기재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우리가 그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 것을 지시하는 유일한 규칙이라는 것입니다. 지난번 1문에서 우리가 사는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인데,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싶고 또한 열심히 섬기고 싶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데 많은 경우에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섬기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임의대로 우리가 열심만 가지면 하나님께서 우리 그 열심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든가 헌금을 많이 한다든가 교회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면 하나님이 기뻐할 것이라는 것, 내 소원을 들어줄 것이라는 것. 근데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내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내가 너희를 전혀 모른다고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은 굉장히 열심을 가진 자들이고 또 이적도 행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능력을 가진 자들인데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저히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은 것은 그것이 여러 가지로 보이는 많은 이적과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것으로 나타날지언정 하나님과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를 즐거워하는 그 방법은 오직 성경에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온전케 한다. 사람이 온전해질 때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온전해질 수 있나요? 그런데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온전한 같이 너희들도 온전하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왜 온전할까요? 예수님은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 말씀을 성취하신 분입니다. 주님의 십계명의 요구를 99.999%가 아니라 완전히 100% 완성하신 분입니다. 십자가에서 그것을 완성하였기 때문에 언약에 따라서 그 말씀을 지키면 살 것이라는 그 언약에 따라서 제3일 만에 부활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 인간의 그 어떤 것에서 나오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이 온전한 같이 십자가에서 그 하나님의 공의를 다 이룬 것 같이 그 십자가의 방법 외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라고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생명을 얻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해서 생명을 잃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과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부활한 주님이 이들을 깨닫지 못하는 이들을 향해서 너희가 왜 마음이 이렇게 무지하고 우둔하고 깨닫지 못하냐고 질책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기록한 글과 시편과 선지자가 기록한 모든 글들이 모든 구약의 그 의식과 제사와 그 절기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구약의 역사는 무엇일까요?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노력으로 하나님께 도달하려는 자신의 의지로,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이 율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해서 노력한 그 삶들이 모두 무너지는 실패로 끝나는 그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의지나 인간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찾아와 주셔야만, 우리와 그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받아 주셔야만 우리가 그 언약 안에 들어갈 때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이 완성하신 성취하신 그 언약의 그 복을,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공짜로 아무런 대가가 없이 그냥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의의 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신칭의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시고 그 하나님의 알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주시는, 거기에는 인간의 그 어떤 자격이나 노력이 들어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능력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러면 일부라도 우리가 완전히 지킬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로 그것을 지켰을 경우에는 우리에게는 감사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을 못 지킨 사람들을 보았을 때는 나는 지켰는데 너는 왜 이 꼴이냐, 그것을 말할 아무런 자격도 없는 것입니다. 못 지키는 그런 사람들을 본다면 측은한 마음이 들어야 하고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신 것 같이 저 사람에게도 똑같은 은혜를 제발 좀 베풀어 주시옵소서. 왜 저에게만 이런 은혜를 베푸시고 저 사람에게는 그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십니까? 언제까지 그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렵니까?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품고 그를 끝까지 인내하며 사랑할 수 있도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과 영원히 즐거워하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